아이, 보소 친구씨. 요새 챗지피티인가? 그게 뭔데 말이 그래 많노? 아, 예, 아지매요. 아지매 혹시 스마트폰 없이 살 수 있으십니까? 아이, 친구씨 어째 목소리가 내랑 그래 똑같지? 아이, 뭐 우회됐든 간에. 못 살지. 요새 누가 스마트폰 없이 사노? 지금은 스마트폰 없이는 못 살지만은 몇 년 뒤면 챗지피티 없이 못 살 깁니다. 아, 그렇나? 그러면 내도 챗지피티를 쓸 줄 알아야겠네. 그거 어째 쓰는지 알려줄 수 있나? 아이, 하모해. 일단 챗지피티 쓸라 하면 이메일 있어야 되는데 아침에 이메일이 어찌 됩니까? 이메일? 그게 뭐고?